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핏코리아 모임들이에요. 은영이 오랜만에 보죠. 저희는 헬스인이라서 운동하러 왔어요. 같이. 항상 모이면 운동을 한답니다. 자, 이제 한번 뽑아볼까요? 헬스인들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다시 드세요. 오, 셋, 넷, 오, 좋아요. 대기 타고 있는 선수. 엉덩이가 장점이죠. <laughs> 하지 마세요. <laughs> 어우. 하나? 오. 오, 좋아요. 힙수면. 둘. 갑자기 왜 도시는 거죠? <laughs> 끼. 예. 한번 어디죠? 갑자기? 풀업하러 갈까요? 오케이. 풀업.
영수 없어요.
없어? 근데 거의 다 있지 않나?
원래 있는, 있는 데가 많은데.
어. 아, 진짜? 넌 유택이 좋다고?
난 윤택이 편하더라고.
아, 유택.
그걸로 운동을 많이 했어가지고.
아, 진짜?
해모가 짱이지.
해먹 이게 로우가 좋더라고.
아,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원판 끼워서 써야 되는 거라서 여자들이 좀 불편하지.
그치, 로우가 아, 너무 불편해.
어.
그리고 이 뭐가 달라, 땀이?
땀이 너무 많아가지고. 남쪽이 달라.
아, 진짜로?
어, 약간 미세하게.
중국산이야?
어, 다 뉴텍이잖아요.
어디?
여기 뉴텍.
어디 적혔어?
엥? 어?
어, 진짜 아니야?
이거 뉴텍 아닌가? 뉴텍인 척하는 뉴텍인가?
어, 이거 뉴텍이잖아.
어디?
여기.
어디? 어드밴스 아니야?
어드밴스 돼 있는 게 뉴텍.
뉴텍이야? 죄송해요, 저는 몰라가지고.
네?
뭐 찍는 거야?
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넷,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아니, 이거는 자꾸 하는 게 훨씬 나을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laughs> 재간두. 어, 잘 먹은 거 봐.
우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위로, 아홉, 열. 포즈, 포즈 다운. 오, 좋아요. 원정 운동 즐거웠습니다. 안녕. 한 번 더. 하나, 둘, 셋. 됐어. 손이. 와, 다들 깨, 나는 깨끗한데? 뒤에서?
응, 이렇게 그랬잖아.
갑자기.
동영상이면 섞어야
아, 맞다. 섞어요, 빨리. <laughs> 어서 섞어요. 아. 안녕. 장신들, 잠깐, 나 가운데 잠깐 서봐봐. 장신들 가운데. <laughs> 이게 뭐야? 진짜.